왜 왔죠? 백패킹 장비를 가지고 힐링하러 제주도에 왔다.
몇 번이지?
제주도에 왔는데 비가 계속 온다. 뭐 숙소를 잡아야겠죠? 밖에서 못 자면.
하긴 해.
최대한 밖에서 자려고 노력은 해보겠는데 비가 오면 어쩔 수가 없으니까, 위험하니까 어쩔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죠.
애매하긴 해.
바람.
애매하긴 해. 못 잘 것 같은데.
행복한 제주여행 안전한 운전으로 시작됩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일단은 뭐 제주 한번 왔으니까 둘러볼까요? 둘러봤습니다. 아, 날씨가 심상치 않네. 땅땅땅땅땅땅땅땅땅. 아, 오늘 동승자 소개를 안 드렸네요. 오늘 동승자 구대훈 씨입니다. 어디 구시죠?
창원구씨입니다.
몇 대손이죠?
창원구씨 9408 24대. 그리고 저는 제로 콜라 하나 시켜주세요. 와, 감귤 막걸리? 아니 근데 저는 지켜봐도 돼요. 저는 그 리액션이 솔직히 궁금하긴 해요.
저는 같이 안 마시면 안 마셔요.
아, 그런 느낌?
저는 막 운전자 술 못 먹는데 막 혼자 술 마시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
확실히 우연이가 근데 예의가 좀 다르긴 해.
이게 고기 비빔국수, 돌문어, 돌문어. 더 감사히 먹겠습니다. 협찬은 아닙니다. 약간 국물이 곰탕 같다. 설렁탕.
들기름 막국수.
내가 먹어본 중에 top 2 안에 들어.
거의 없어? 몇 개 먹어봤는데?
세 개? 문어 싸 먹어야 돼?
응.
문어 싸가지고 싸. 응? 야, 이거 내가 먹어본 들기름 돌문어 막국수 중에 1등.
아, 진짜? 몇 개 먹어봤는데?
하나.
아닌데. 돌문어 들기름 국수 꼭 시키세요. 와, 진짜 맛있네. 이제 또 제가 테토남이라 좀 카페 이런 데 안 가긴 하는데 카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평화와 낭만. 평화에 대해 뭐라고 생각하세요? 지금 이 땅에 대한민국이 평화로운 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 그 누군가의 헌신과 노력이 있어서 이 땅에 그 평화와 낭만이 지켜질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 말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 카페를 온 거고요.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좋아요. 네?
또 저의 흔적을 남겼습니다.
야, 여기까지 해야지.
여기 사장님 친절하십니다. 사랑, 자유, 평화, 낭만. 협찬 아니고요. 이제 어디 가죠? 수영하러 가나요?
다이빙하러 가야죠.
또 해지기 전에 다이빙 한번 해야 되니까 다이빙하러 가겠습니다. 한복 완료했고 저희 이제 수영하러 갑니다. 18시 48분. 남들은 저녁 먹고 이제 하루를 마무리할 시간에 저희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수영 스타트. 수영하겠습니다. 수영할 거예요. 자, 뜁니다. 아, 잠깐만, 개 차갑잖아. 아, 너무 차가워. 아, 너무 차가워.
아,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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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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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아우,
빨리 던지라고.
오케이. 너 무리하지 마. 차가울 거야. 차가울 거라고. 에? 매우 차. 보셨죠? 한다면 하는 놈입니다. 한다면 하는 남자라고요. 보셨죠, 여러분? 일단 씻고 그 다음엔 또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 현재 시각
자, 일단
20시 3분이고요. 자, 현재 상황 브리핑 드리면 저희가 원래 백패킹을 왔잖아요. 근데 지금 제주도가 돌풍이 장난 아닙니다. 바람이 16에서 22 불어요. 이 정도면은 뭐 거의 한 40km의 사람은 날아간다고 봐야죠. 농담이고요. 네, 어쨌든 비도 오고 바람도 너무 많이 분다. 저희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이 불어서 숙소를 잡았습니다. 배신감 느끼지 마시고 내일까지 잡고 마지막 날 밖에서 자지 않을까. 저도 너무 아쉬워요. 저도 이것도 여행의 일종이에요. 여행의 일종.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넘어갈게요. 자, 오늘 내일의 숙소입니다.
뭐야?
하루에 8만원. 숙소에 들어와서 짐을 풀고 오로라 심하이. 계획한 대로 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8만원 이 정도면은 미친 숙소다. 8만원 이 정도? 레전드. 감사하게 쓰겠습니다.
이거 아니야?
뭐야? 햄버거 10분 만에 다 먹고 5분 만에 라면 먹으러 가기.
여기 하나. 라면 일단 여기 하나요? 네.
그냥 라면? 15,000원이라 해가지고 비싼 줄 알았는데 이게 제가 보기엔 라면이 10,000원, 5,000원이 약간 view값. 바로 앞에 이 바다가 있기 때문에 좀 더 가격이 높게 책정이 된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바람이 근데 진짜 바람아 내게 꿈을 데려가줘. 베트남이지만 사진 좀 찍었고요. 남잔데 저도 사진 찍으면 안 됩니까? 예? 괜찮다. 괜찮 괜찮 괜찮아. 밥 먹으러 왔고요. 여기 흑돼지뿐만 아니라 백돼지 파는 곳입니다.
네, 다 받으셨어요?
어디 가요, 저 이제? 가고 싶은 데 있어요?
모르겠어요. 뭐예요, 근데?
한번 둘러보죠. 둘러봤습니다.
가시죠, 그럼.